이번엔 저쪽이 도전자네.
44점.
13이 있네.
3점 차이나 나는데.
우리가 너무 순식간에 발렸어.
수비.
맞다는 거는
나머지가 좀
이거 한번 해볼까요?
너무 많아.
토르?
23점을 커버할 만큼.
감독님, 토르 해야 됩니까?
솔저 하세요. 아까도 솔저 했어.
네.
<laughs> 제가 토르비욘 할까요?
응?
근데 어차피 둘 다 샷건이고 에임이 괜찮으시니.
나는 하지 말라더니.
<laughs>
쿨해요.
저희가 수비가 너무 금방금방 뚫리니까.
영광이 우릴 기다린다네.
꿀자리 가서 설치해놔야지.
예, 핫한 위치로 가죠.
핫한 위치.
어디지?
여기서 보일라나?
그냥 부시지 마.
아, 대박이다.
어? 주지 말라고?
네. 요즘 여기 짱이래.
네.
이미 다 부시.
<laughs> 핫한 위치에.
아래에는 펑키님이 해주시고 위에서는 저랑 나지가 맡겠습니다.
네.
나 위로 올라가야
자, 누가 오는지 볼게요.
아, 나?
어.
솔저, 메르시, 자리야, 디바 왼쪽으로 빠지고 있어요.
나이스.
잡았어요.
네.
나이스.
자리야 맞고요. 여기에 뭐냐, 센세 계시네요, 젠야타.
어, 나중에 힘주지만 채워지 마.
오! 위험해.
힘 먹지 마.
빠질게요.
감사합니다. 아, 예.
소가 필요하실 땐 저를 찾으시면 됩니다.
나중에 한 시간.
아이고.
아이고, 이런!
다 저쪽에 다 있어요. 다 들어와요.
어, 약간
일단 치료 좀.
아, 나이스 포탑.
메르시 있고요.
잘한다.
역시 컷이요.
아.
메르시 컷, 오케이.
<laughs> 포탑 잘한다. <laughs> 죽었어.
<laughs>
제가 오늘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나 대신 일을 할 애가 필요했어.
공 있어요.
거의 다 쳤어요.
네.
저도 공 있어요?
저도 궁 있어요.
전 없어요. 위에 디바.
젠야타 들어왔어요, 뒤쪽에.
네. 펑키님 뒤쪽 봐주세요, 뒤쪽.
다 들어왔어요?
네.
아, 나 이런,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까먹었어.
메르시 컷.
나이스.
아이고.
정크랫 저기서 폭탄 던져요.
아이고, 아, 죽었다.
오, 살릴 수.
궁 쓸 걸 그랬네.
아이고.
아이고!
하하.
차지였어, 그거.
나이스 나이스.
뒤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뒤에 디바.
야.
뒤에 또 하나.
잘한다 포탑.
방벽 채울게요.
당연합시다,
폭탄 받아라.
내 포탑!
오,
아, 나만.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포탑을 지켜주셔서.
뒤에 정크랫?
<laughs> 이거 드세요.
정크 2층 있는 거지?
예. 아! 아.
아, 아파.
방어구.
아, 나 이런.
앞에 방어구.
아이고.
누가 죽어버렸네? 버티세요.
저도 죽었어요.
이게 다.
조화가 아프네요.
2층에 정크랫
죽어라.
아우, 아파.
정리 안 하면 안 돼.
나이스.
궁을 써야 되는데. 안 돼! 자.
아, 아파.
아, 초월이야.
아, 죽었다.
어?
어, 미안.
것들아. 너네도
아, 힐러가 두 명이라서 애들이.
아, 이거.
많이 막 뺐는데,
안 돼!
아동 빠가통에 걸렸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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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이고.
파라, 파라, 파라?
전에 쟤는 전원?
자, 뒤로 오세요.
아니야.
일로 오세요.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후일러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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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왼쪽 방에 있어요, 저기. 왼쪽 방에 정크랫. 야,
뒤로 올 거예요, 우리 뒤로.
네, 뒤로 오는 거 봐주세요.
위로 올라갔어요, 정크랫. 위에서.
네.
폭탄 받아라, 위에서.
따라갑니다.
아, 아파. 아, 죽었다.
부정한 제발.
저희가 지금 계속 밀리는 게 힐러가 한 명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정크랫 죽였어요.
왜 안 들어와? 너무한.
터져서 지금.
자, 이거 못 밀어내면 위험합니다, 이제.
나이스.
메르시 가요.
저거 바꿔야 되겠습니다.
메르시 잡았어요.
나이스.
아, 잠깐만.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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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좀, 회복 좀, 회복 좀.
목표 잡았어요.
나이스 컷.
나이스.
아우, 자리야.
아우.
아, 죽었다, 씨.
아곤바가 똥에 다 죽었다.
<laughs> 와, 드디어.
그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아, 튕겨버리네, 갑자기.
와, 바로 봤어.
아, 이거.
어?
어디 있는 거지, 내가? 아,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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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금, 아이고, 이런.
아, 씨.
아, 튕겨가지고 뚫렸네.
아, 지금 리젤이 꼬였어요.
아, 이거 어떡해.
공이 아까운데?
디토님 트레이서 혹시
아, 왜 튕기지? 아, 참.
트레이서요?
네.
저기.
자리야 잡기 좋으니까
아, 네네.
이쪽에 오토 에임도 없어서.
잠깐만요.
어, 디바.
어우,
안 돼.
아이고.
어?
맞다.
저걸.
어?
방벽에 터졌어요.
응?
늦었다, 늦었어.
헐.
아.
순식간.
와, 3분?
285.
185?
레벨이.
제 생각
쟤네들이
아, 튕기지만 않았어도.
지금 23 한 명만 빼면,
아, 튕기셨었어요?
예, 저 튕겨서 이따가 들어왔는데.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너무 정신없이 싸우고 있어서.
아까 대화 음성 채널만 나갔다고 하는 줄 알고.
252도, 아, 245도 있네요. 245.
우와, 쩐다.
뭐냐, 점수들이 50점대 애들이네.
그러니까 점수, 제 23점 때문에 그냥 낮은 거네.
54점도 있고. 그래.
버스 태워주는 거네요.
그러네요. <laughs>
23점 커버하려고 다.
너무하는구만. 이거 괴롭힘 아닙니까?
정의의 이름.
자, 이거 보고 힘내세요.
우리 너무 흩어져서 문제인 것 같아. <laughs>
네, 네, 맞아요.
네네.
공략방 캐릭터가 아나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근데 내가 파라로 가면,
요즘 젊은이들은 테크노인지 뭔지 하는 것만 좋아한다.
디토님 지금 하라로 하기엔 조금
하셀호프 같은 고전 음악을 들어보라고.
천상 펌프님이 같이 가주셔도.
디토님 하다가 만약에 라인하르트가 있잖아요, 상대방한테.
네.
네.
네?
그러면은 디토님.
네네.
방벽을 찢어주셔야 돼요, 디토님이.
네네.
네. 정크랫.
아이고, 정크랫 진짜.
정말 거슬.
짜증난다.
저 깜짝도 판매하는 거.
자, 앞에 자리야. 자리야, 디바, 솔저, 메르시.
자, 바닥에 있는지 없는지 봐야 돼요.
시메트라.
네, 아이고.
뭔가.
오.
뭐야, 뭐 입긴 거야, 나. 아, 디바.
뒤에 디바.
아, 뭐에 맞는 거지? 아, 정크랫.
아이고. 아유, 죽었다.
시메트라 내려가요. 2층에서.
와. 아, 덫에 걸렸어.
으아.
어. 힐러 둘밖에 없네.
자,
빠져요, 빠져요.
빠지세요.
예, 빠지시고. 자, 빨리 가야겠네요, 저희가 그냥.
순간이동기 있대요.
아, 아,
네네, 시메트라가 있어서. 자리아가 진짜 엄청 잘하네.
아이고, 너무 많이 들어왔네.
아이고.
자, 천천히.
아이고, 멀었다.
시메 들어와가요. 들어왔고.
저 궁 있어요.
아, 방 안에 피가 없다, 와.
자, 궁 있어요.
아.
자, 갑니다. 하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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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커!
헬페커!
아, 저 죽었다.
나이스.
자리야 가고. 어디야? 시메트라
아, 아. 자리야 빨피. 예, 아, 자리아가 엄청 잘해요. 자리야, 자리야.
아, 죽었어.
아, 우리 거 안 왔네.
아이고.
<laughs> 아, 씨.
와,
네.
잘못 봤어.
아, 솔저 자꾸 죽었네.
우리가
아이고.
아, 그러네.
아, 메르시 진짜 안 죽네.
한번 들어가는데 너무 따로 가시는데 우리.
네.
예, 지금 너무 터졌어요. 잠깐 좀 모였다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한 칸도 못 채웠네?
아, 저 폭탄이 뒤로 와서 빠졌네.
어,
자리야.
자, 얘네 지금 들어온 거 보이시죠? 방벽 채울게요. 아이고, 이거, 이거.
또?
아이고.
아이고, 이런.
예, 예.
시간 빨리 됐다. 내가 잘라야 돼.
아, 저 솔저를 잡아야 되는.
어? 맞아, 쟤 공 빠졌다.
아, 자리야 드디어 up됐다.
쟤네가 먼저 죽여.
아, up했는데.
우리 궁이 아니구나.
부활, 부활, 부활.
아, 죽었다.
아이고, 씨.
들어가야 돼, 시간 없어.
쟤네 뭐 궁이 계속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고, 밟았다.
아!
아이고.
죄송해요.
아니에요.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니요, 제가 못해서 그래요.
맞아요. <laughs> 이때다.
뭐라고? <laughs>
<laughs> 이때다. <laughs>
궁이 계속 나오네.
예.
자리야가 너무 잘했어요. 아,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 메르시를 죽이려고 하면 자꾸 자리야가 끌어주고.
자리야 막 쉴드가 막, 와. 예. 쉴드 정말 잘 썼어요, 자리야가.
자, 막판 합시다.
바로 들어갔어야 돼.
네.
잠깐 물 좀 마시고 올게요.
네. 아, 나 이번 것도 녹화 못했네. 아씨. 녹화.
전 둘 다 했습니다.
네. <laughs> 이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까먹어요.